근데 이게 원래 금액이 육백사십팔이 끝이 아니에요.
네.
원래, 원래 천이백구십칠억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 다른
어, 앞으로 다, 더 들어갈
아,
더
게 있었고 이건 정부 돈이었어요.
아하, 아하,
문제는 그 정부 돈을 자기네가 이 은행이라고 하는 매개체를 통해 가지고 한번 세탁을 해.
어,
그리고 그 돈들을 싹 빼가지고 자기네끼리 뒤에서 나눠 먹으려고 했던 건데.
그렇지. 그,
어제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목걸이 하나를 찾고 가방 하나를 찾으려고 했대요. 근데 그게 있겠어요?
없지.
근데 제가 건진법사를 통해서 통일교가 뭘 원했을까? 그리고 윤석열, 아, 윤석열 김건희한테 뭘 원했을까? 엄청나게 큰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캄보디아 건에서도 캄보디아 건에서 육백억 원대인데 육백억 원대의 돈을 받으려면 육천만 원짜리 목걸이 하나로 되겠나?
캄보디아 건 말고? 어, 캄보디아 육백사십팔억 원 나왔고, 예.
그건 아니잖아요. 통일교에서는 아, 김건희 윤석열, 특별히 김건희 씨한테 아, 목 액세서리와 옷과 예, 옷과 예,
옷도 있어? 가방 말고? 옷, 가방, 목걸이는 지금 현, 현 시세 팔천만 원. 가방은 얼마짜리야?
옷과 가방과 액세서리를 제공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한 것으로 보이는데, 목걸이를 하나 차고 매일 그 목걸이만 차는 거 아니에요. 그거 차고 자는 거 아니에요. 목걸이가 계속 나오는 거 있잖아요. 매번 바뀔 때마다 이거, 그리고 옷, 옷을, 예.
아, 목걸이도 세트?
자, 그리고 가방도 통일교에서 실제로 가방을 수십 개, 수백 개를 샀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 세트, 세트. 가방도. 설마.
아니야. 가방을 맨날 드는지 알아? 잘 때도 그, 그 가방만 들고 다녀. 아니야.
수십 개?
자, 자, 수십 개입니다. 최소.
그러니까 최소한 수천만 원짜리 가방일 텐데.
자, 그리고요, 옷.
옷, 옷도 있어. 옷은 이, 이, 옷은 이때까지 나 나온 적이 없는데 말이.
옷은 보통 바깥에 입고 나올 때, 자, 옷은 바깥에 입고 나올 때 그 옷을 그 맞춤 정장인데 어떤 디자이너를 통해서 한 이백만 원 정도에 매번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아, 대놓고, 어, 내가 원하는 옷을 만들어 입는 거야?
네, 대놓고 했는데, 네, 아니, 만들어 입는 거죠. 그리고는 그
어, 그럼 아, 선불 카드로 정리했나 보지?
플러스 플러스 그 굉장히 고가의 옷들을, 옷들을 상표가 보이지 않, 않는 옷들을 이렇게 받았는데, 통일교에서,
아, 줬다, 아, 받은 거 확실해? 줬대? 통일교 쪽에서?
통일교에서는 그렇게 제공한다고 했어요.
아, 통일교에서는 줬다고 하는데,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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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액세서리.
자, 옷과 액세서리 다. 그러니까 옷, 가방, 액세서리 여기까지 지금 나와야 됩니다. 자, 근데 어제는 가서 압수수색을 한다고 했을 때 다이아몬드 목걸이하고 뭐냐,
어. 그게 언론에 낸 거는 일부네 아주.
네, 가방 하나만 찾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의지가 있다고 해야 되나 없다고 해야 되나. 하지만 검찰 수사에 뚝이 열렸어요.
어. 어, 그러니까.
뚝이 열렸어요. 남부지검의 그 부서가 간단한 데가 아니고 아, 윤석열이 매우 아끼는 사람을 글로 보냈거든요.
윤석열 사단이에요, 거의.
맞아요.
어.
박건욱이
어.
그러니까 지금 진짜로 털러 들어간 거야?
아끼는 사람이에요.
아니면 터는 척 하는 거야?
터는, 터는 척 플러스.
더는 더는 척은 했는데 일단은 검찰 수사에 둑이 무너졌다. 자, 압수수색 이제 다른 데도 갑니다.
어.
다른 데서도.
그렇지.
그렇죠.
여기서 뚫렸으니까.
그
예.
캄보디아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어, 액수가 엄, 액수도 크고.
이 여러 가지 그 나오는 저는 항상, 항상 취재할 때 그 숫자들을 따라다니거든요. 숫자는 거짓말 못 하거든.
예.
사람은 다 거짓말하지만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갑자기 캄보디아로다가 그 목걸이 전달 뭐 그것도 다 그 즈음이고 하여튼 간에 그때 캄보디아로다가 오디에이 해외 그 공적개발 원조가 칠억 달러에서 십억 달러로 확 뛰어버리잖아요.
예. 예.
두 배가. 캄보디아 열여섯 개 사업을 갖다 하면서 그게 다 대외 경제협력 기금에서 나오는데 이게 수출입은행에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수출입은행장이 그때 딱 바뀝니다. 일단. 그 전까지는 어쨌든 뭐 그 방문규 산업부 장관이 있었잖아요.
음. 예.
그, 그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수출입은행장으로 이제 임명이 됐었는데 이 사람이 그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수출입은행장에서 나와서 바로 국무조정실장으로 가잖아요.
어.
전임 정부에서 그 기관장을 했던 사람을 잘라도 시원찮을 판인데 <laughs> 굉장히 이례적이잖아요. 어쨌든 그 다음에 어쨌든 산업부 장관까지 가고 국회의원 출마했다가 물론 떨어지긴 했지만은 이때 바로 칠억 달러에서 십억 달러가 확 올라가거든요.
어, 이래저래. 어.
캄보디아에.
음.
여기가 뭐 그렇게 대단한 그 물론 오디에이 사업은 분명히 뭔가 좀 구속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목적을 특정하게 좀 정해놓고 한국에서 그러니까 어떤 부품이나 재료나 이런 거는 하도 띄어먹는 게 많으니까 그런 제삼 세계 국가들은 그러니까 한국에서 뭔가를 이제 그 조달받아야 된다.
그렇죠.
이거 조건을 다 붙여요.
예.
이거 그렇다 하더라도 거기서 삼십 퍼센트만 제대로 쓰여도 성공이다라고 할 정도로 오디에이가 좀 부실한 게 많거든요. 그런데 이, 아, 어저께 그 경향신문에서 단독 보도된 거는 오디에이 말고 그렇지 항목을 정하지 않고 육백오십억 원을 그러니까 육백사십팔억 원을 갖다가 그냥 현재 정부나 민간 법인이 아니고 금융기관에 캄보디아의 금융기관에 그냥 해준 거예요.
항목을 정하지, 항목을 정하지 않았어. 돈을 어떻게 써, 쓰는지도 몰라. 예. 그냥 준 거예요.
이거는 워낙 사고가 많기 때문에 수출입은행에서 이거는 한 적이 없어요.
예.
딱 한 번 했었어.
액수가 적어요, 근데 그때는.
삼십사억 했지 이천십육 년에.
예.
뭐 양, 그래서 나중에 보고받았더니 어디다 썼어 했더니 양성평등 제고하는 데 썼다라고 해서 했어요. 삼십사억 원을.
예.
근데 워낙 이게 사고가 많기 때문에 캄보디아 은행이 망할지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우리 못 갚아보면 끝나는 거야.
그리고 거, 그 은행에서 돈이 떠나는 순간부터는 어디에 쓰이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통장 하나 개설해 준 것과 똑같아요.
그게 육백사십팔억이나 돼.
육백사십팔억.
자,
마음대로 뽑아 쓰십시오. 이거거든요.
그런데 이건 올해거든.
예.
저, 저는 그래서 생각에 잠깐만 주진우 잠깐만 내가 뭐 말하고 싶은 것 같은데 잠깐만.
<laughs> 항상 말하고 싶어해.
김건희가 통일교는 원래 거기 메콩 피스 프로젝트라고 해서 계속 캄보디아에서 뭔가 사업을 했잖아요.
예.
윤영호 그 세계본부장도 훈센 총리하고 굉장히 가깝다면서. 그러니까 뭔가 거기서 했었는데 여기서 뭔가 어, 크게 사업을 벌이고 싶었는데 정권이 바뀌었잖아요. 김건희한테 목걸이, 가방, 뭐 인삼 이거 다 갔다고 봐요, 저는.
인삼.
인삼도 갔대잖아요, 엠비씨 보스는.
아, 인삼도 있어요? 어.
그런데 갔는데 김건희 일가의 사업 특성이 그거잖아요, 패턴이. 항상 여기서 내가 그 이 빠꾸미들을 갖다가 찾아가 그 사업에 꾼을 갖다가 내 편을 만들어 동업을 해.
네. 동, 동업을 하지, 동업을.
그리고서는 아 요거 괜찮네 하면은 동업자를 갖다 자르고 그냥 자르는 게 빵에 보내버리잖아요.
동업을 자르지. 그렇지.
형사로 걸어갖고.
빵에 보내고 다 먹지, 혼자서.
그리고 모든 이익을 다 백 퍼센트 자기가 차지하는 이게 여태까지 패턴이었잖아요.
이때까지 그랬어. 예.
이 메콩 프로젝트도 다 받고 보니까는 야 이거 크네 그게.
음.
이걸 굳이 해, 통일교랑 이걸 할 필요가 있겠어?
해외,
내가 다 먹어버리지.
아, 나, 아,
우리가 다 먹어버리지.
그랬더니 통일교에서 나중에 건진이 그걸 잃어버렸을 리가 있겠습니까? 김건희가 윤석열 김건희가 마음이 달라지는 거 보니 야 목걸이라도 그럼 돌려줘 했더니 건진이 만나서 얘기합시다.
아, 아하.
딱 맞아 떨어지잖아 지금.
상상력은 이거네. 그러니까 통일교 윤 씨가, 통일교 윤 씨가 오디에이 해가지고 거기서 더 이상 추적 안 되는 돈으로 싹 뽑아서 써, 어, 뽑아서 쓰려고 했는데 가만 듣고 보니까 아니 이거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었어?
하려고 했죠. 예, 예. 그렇지.
그럼 내가 꽁땅 먹어야 되겠네?
여태까지 늘 패턴, 사업 패턴이 그거였어요. 그 김치 일가는
그렇죠. 김건희 씨 일가는 윤석열의 처가는 항상 이런 식이었거든요.
예. 이걸 왜 통일교랑 나눠?
<laughs>
사실상 이거는 이제 무이자 대여나 마찬가지인데 예예 요걸 아니 이거는
그냥 없어지는 돈이에요.
아니 회수는 하지.
원래는 이제 회수를 하게 돼 있는데
장기 저리로.
호수를 한다고? 장기저리로?
아.
사실상 <clears throat> 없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수출입은행이 이걸 주관하잖아요.
그러니까 새로 온 수출입은행장도 그러니까 윤의 사람이에요.
아, 윤의 굉장히 친한 후배로 알려져 있어요.
그 사람은 수출입은행에 원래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예예예. 예. 그렇다가 이제 떠났다가 어, 다시 들어오는 어, 특이한 케이스죠.
아, 그렇지. 예.
어, 그래서 이 대목에서 이걸 전체를 그럼 집행하고 이런 것들을 아는 사람이 누구냐? 최상목이죠.
그렇겠죠.
홍사훈 기자 시나리오라면 통일교는 자기가 뭘 어떻게 하려고 하다가 뺏긴 거 아니야.
네.
홀라당.
그 추론엔 어쨌든
어, 추론엔.
네, 통일교에서는
어. 그러면 통일교가 지금 만족스러운 거 불만스러운 거를 보면 알 수 있지.
목걸이까지 뺏겼고
저, 저 통일교는 지금 실질적인 책임자였던 윤영호 씨가 그 실질적인 이인자였죠.
돌려라도 줘야지.
인사권하고 재무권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이 캄보디아 메콩강 프로젝트를 진행하다가 진행하다가 스톱됐고 지금은 그 어 뭐라고요? 개인적인 일탈이다. 그 개인적으로 그, 그 개인적으로 뭘 꾸미려다가 지금 실패해서 나갔다.
일탈이면 실패했네.
평신도로 있다. 이게 공식적.
육백사십팔억이 갔는데 실패했다고 그러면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졌네.
그건 안 되죠. 자, 통일교가 통일교가 최순실 국, 저 최순실 박근혜 국정농단 당시에도 비자금 창구로 지목돼서 조사받았던 종교단체가 통일교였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또 다른 단체를 왔었는데 지금도 진행되고 있다고 보는데.
근데 성공인을 못, 못한 거야?
근데 이게 원래 금액이
이
예.
육백사십팔이 끝이 아니에요. 원래, 원래 천이백구십칠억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 다른
어, 앞으로 다, 더 들어갈
아,
더
게 있었고 이건 정부 돈이었어요.
아하, 아하,
문제는 그 정부 돈을 자기네가 이 은행이라고 하는 매개체를 통해 가지고 한번 세탁을 해.
어,
그리고 그 돈들을 쫙 빼가지고 자기네끼리 뒤에서 나눠 먹으려고 했던 건데 김, 근데 김건희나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 보자면 통일교가 낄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렇지. 그런 것 같은데 줄 필요가 뭐 있어? 예.
괜히 입만 늘리는 거잖아.
아니 근데 그 통일교 통일교가 하고 싶었던 사업이 신 신도시.
그래서 내 말은 무슨 사업인지 궁금하지 않고 통일교가 그 돈을, 그래서 그 돈을 뽑을 수 있게 되었느냐 아니면 못하게 되었느냐가 궁금한 거지.
그래, 사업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까지는 아직 모르죠.
그래서 원래는
그걸 모른다.
그런데
원래는 뽑으려 그랬는데 이게 터지면서 못 뽑았겠죠.
어.
어.
아니 아니 그 저 뽑았을지도 몰라.
아 진짜.
<laughs> 다 이거 뇌피셜입니다 지금.
왜냐면은 그러니까 물론 그래요.
아 정말
너 지금 그렇죠.
찌랐으니까.
그러니까 검찰에서 모든 정보를 다 갖고 있을 테 지금 그것 때문에 압수수색도 들어간 거잖아요.
예. 그걸 찾아야 돼. 어, 그걸 찾아야 돼.
희리 둘이 나눈 문자가 건진하고 그 윤연홍 윤영호가 나눈 문자 중에 희림이 나오잖아요. 희림
나오죠.
희림, 건설, 어.
대표도 같이 얘기하자. 희림이 캄보디아에서 여러 가지 뭘 해보려고 많이 했거든 사업을.
건설이 아니라
그렇지.
어, 종합건축, 어.
종합건축사무소.
어.
시행사업 같은 거 많이 했거든요. 희림이 그러면은 김건희하고 또 아삼육 아니야.
희림이, 희림이 여러 가지로 키맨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야, 통일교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희림도 이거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어, 통일교가 하려고 했던 역할을 가만히 듣더니, 야, 우리 편인 희림한테 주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예. 예.
그렇게 일이 바뀌었을 수도 있다.
지금 선배님 생각이신 거죠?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어, 네.
그러니까 목걸이가 목걸이만 받고
오, 오빠가 하는 게 나은 거 아니야? 자기 식구인데.
어? 오빠가 아니라.
<laughs> 내가 보기엔 놀고 있는 오빠가 있잖아. 그 오빠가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저기 공항
오빠 일하고 있어요.
오빠도 가능성이 높아.
예.
아니 그 오빠 노는, 노는 오빠 한 명 있어요. 그러면은 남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아깝잖아요. 그 사람들의 성격상.
이게 다 추정이긴 하지만은 숫자들이 딱딱 맞, 공교롭게도 우연의 일치처럼 딱딱 맞아 떨어져.
아깝긴 하지. 어, 내 돈 같은데. 자. 예.
막 그거 보고서 내가 막 소름이 쫙쫙 끼치는 거야.
하여간 육백사십팔억은 수상하다. 이상한 형식이다.
천이백구십칠억 원을 해놨다.
어, 덩어리는 더 크다 원래.
예산을 적, 적어놨다.
어.
그리고 이게 처음이고
근데 그걸 남을 줬겠냐? 어, 이런 의혹인 거죠.
뭐 네 그렇게
이 육백사십 전대차관은 떼일 가능성도 높은 돈이에요. 현재 캄보디, 캄보디아 금융기관이 무슨 신용도가 있겠어.
그렇죠. 없어질 수도 있지.
그리고 아 우리 못 주겠어 해버리면 그냥 떼어도 할 말 없는 거야.
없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수출입은행에서 이거는 안, 안 했다니까.
그렇지.
오디에이로만 하고.
김건희를 직접 건드려가지고 나오기가 어려우니까 주변을 쳐서 나오는 게 이제 가장 편하잖아요. 수사할 때. 이제 건진은 사실은 지금 거의 황금, 황금 덩어리라고 봐요.
아니야.
황금 덩어리.
맞아요.
그래서 이 건진은 명태균처럼 그렇게 떠들고는 안 다녀도 건진이 해먹은 게 너무 많아요.
안 걸칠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안 걸릴 수가 없어요.
건진은. 어.
지금 그래서 연결 연결돼서 지금 지금 대기 타고 있는 것들이 많대요.
그러니까 싼 티켓 끊어줄게 하고.
그 건진이 이제 우리가 초대형 프로젝트만 손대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 문어발처럼 이렇게 가는 게 예를 들어서 제 고향 충북에 충북개발공사라고 있거든요.
어. 자잘한 것부터 시작해서 어 다 했어요.
거기서 이제 이백억짜리 발주를 해요. 음. 앞에 이제 거, 건축 설계, 네, 거기에 건축 설계 이런 게 이제 용역비가 오억이에요.
아, 작은 것도 하는구나. 이분은 차별이 없네.
네, 그런 것도 다 관여를 하는 거죠.
<laughs> 어, 자잘한 건들에, 어, 자잘한 건들도 차별이 없어.
수첩에서 나온 거죠, 그게.
어 맞아요. 그 그리고
어,
내가 참 하나
작은 거부터 크게 큰 것까지 다 해요.
어, 어.
캄보디아 갔을 때 그 김건희가 이 김건희 윤석열은 특히 김건희가 어쨌든 사업 구상은 뭔가 그냥 하는 게 없어. 뭔가 목, 목적이 분명히 있는 거잖아요.
그, 그 양반은 그래.
윤석열이 우크라이나 들어간 것도 목적이 지금 보니까 아 그래서 들어갔구만.
그렇지. 삼부토건 주가 조작이구나. 이렇게.
국내에서 콩수로 다 오십 명이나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로 예정에도 없던 거길 들어갔구나.
그러니까,
꼭 들어가야 되는 목적이 있었으니까. 캄보디아 갔을 때 명태균이 비행기 타지 말라고 해서 했대지만은 사진 찍은 거 있잖아. 오드리 헵번 그 흉내 내면서.
그러니까 아이 안고 찍은 거.
그게 그러면은 명태균이 그 비행기 꿈자리가 안 좋으니까 그 타지 말라 해서 그럼 급하게 그냥 조, 그 해서 저런 대로 저런 연출을 했겠느냐.
예. 어.
다른 나라의 영부인이 어쨌든 오는데 저게 사전 계획이 정말 없었던 걸까?
있었겠죠. 예.
사전 계획이 무슨 동네 마트 같은 거 가는 것도 아니고, 야 내가 오늘 거기 공식 행사 다 빠지고 저기 그 어디 고아원 갈래?
예.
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안 나오죠. 어, 일정 미리 짠 거지.
사전에 다 저건 다 섭외가 됐던 거야.
그러니까 앞에 그냥 한 거고 알았으니까
그렇죠. 사전에.
그리고
어.
그다음.
저게, 저걸 분명히 연출을 했어야 될 만한 이유가 있었던 거지.
음.
캄보디아에 내가 이런 인도적인 사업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네.
아, 미리 앞으로 캄보디아하고 쭉 할 일들이 있으니까 어,
육백억 정도 쓰고 그때 이미 진행되는 건지도 모르지 그러니까.
네, 네.
예.
어, 그, 그렇게
일리가 있네.
이런 나라를 위해서 우리 그 이렇게 우리가 잘 살게 됐는데 육백억 정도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일리 있어, 일리 있다.
네, 네, 네.
어, 일리 있다, 일리 있어.
병원 인프라 맞아요. 네.
자,
일리가 있습니다.
내 말이 맞지?
자,
아니, 일리가 있어요. 여기 여기.
어, 내 말이
자,
네.
맞잖아 지금.
건진 법사는 지금
어.
원조는 나라고. <laughs>
황금알을 낳는 거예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더욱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